첫 번째 종목은 스노우플레이크입니다. 이 종목 칠 퍼센트 올랐는데요. 이십구 일 장 마감 후에 이제 실적을 공개를 했는데 실적이 좋았어요. 어떤 기업이냐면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관리 플랫폼 운영하는 업체입니다. 뭐 데이터를 뭐 저장할 수 있고 뭐, 뭐 이렇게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인데 매출이 삼십이 퍼센트 늘어나면서 예상을 웃돌았고요. 조정 이피에스는 무려 백이십칠 퍼센트 늘었습니다. 시장의 예상보다도 훨씬 좋았습니다. 그러면서 사 분기 매출 가이던스도, 어, 시장의 예상보다 높게 제시를 했는데, 어, 월가에서 주목한 건 이거예요. 회사 측에서 우리가 안정적인 거시 환경에서 강력한 실행력을 이제 발휘하고 있다. 그러면서 매출 성장이나 실적이 개선되고 있다라고 했는데 예전에 아, 기업들이 이 소프트웨어 아이티에 대한 지출 줄이고 이 국면이 이제 지나가서 안정적인 상황이 왔다라고 회사 측이 경영자, 경영진 측이 이 얘기를 하니까 아, 어, 이제 사업할 만한가 보다 라는 해석이 되죠. 거시 환경이 안정적이다라고 스스로 표현을 했으니까. 그래서 월가에서도, 어, 우리가 봤을 때 지금 스노우의 어떤 실적 흐름이라던가 이런 수요들 그런 거 고려했을 때 경영진이 제시한 전망치 자체가 예상을 웃돌매도 불구하고 보수적으로 책정을 한 것으로 보인다. 앞으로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평가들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스노우의 주가가 매우 좋았다라고 정리가 될 것 같고요. 네, 두 번째는 애브비입니다. 애브비도 한 삼 퍼센트 정도 주가가 올랐는데 오늘의 주인공은 사실 애브비가 아니고 애브비와 연관된 기업입니다. 일단 애브비는 글로벌 제약사인데요. 애브비가 항암제를 개발하고 있는 이뮤노젠, 이뮤노젠도 상장사거든요. 이 기업을 백일 달, 백일억 달러에 인수키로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일단 이뮤모젠, 발음이 왜 이렇게 어려워? 이뮤노젠은 주가가 팔십삼 퍼센트 폭등했습니다. 네, 애브비에 인수당하면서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왜냐하면 한 주당 애브비가 요 이뮤노젠 주주들에게 삼십일 점 이육 달러씩을 지급을 할 건데 수요일 종가가 십육 달러였거든요. 거의 프리미엄이 구십오 퍼센트입니다. 그러니까 몸값 엄청 높여서 이걸 사주니까 이뮤노젠은 지금 당연히 사는 게 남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 거래도 내년 중반까지 마무리하겠다라고 하니까 이 거래가 제대로만 이어진다면 내년 중반까지 삼십일 달러 요 밑에만 있으면 그냥 사면은 이득이니까 오늘 뭐 간밤에 이렇게 폭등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왜 이렇게 프리미엄을 많이 줬지? 이게 사실 궁금하죠. 애브비 입장에선 그럼 애브비한테는 이게 악재가 돼야 되는데 애브비가 보니까 그 이뮤노젠이 최근에 난소암 치료제 이 엘라히어를 에프디에이로부터 어, 승인을 받았나 봐요. 근데 이 엘라히어가 어떤 약이냐면 그 암세포만 골라 죽이는 뭐 항체 약물 접합제, 그러니까 에이디씨 치료제라고 해요. 그래서 요즘에 이 항암 쪽에서 에이디씨 치료제, 요게 상당히 뜨고 있는 건데, 고 치료제고 이게 또 승인을 받았고 인수할 때 이것도 인수하는 걸로 포함이 되니까 프리미엄을 많이 줄 수밖에 없었겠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. 그래서 애브비도 오늘 주가가 어, 이렇게 지지가 된 거는 이번 인수권에 대해서 어, 시장에서 나쁘지 않게 판단을 한다는 거죠. 그래서 회사에서는 어, 우리가 장기적인 성장 전략을 이행하겠다는 우리의 의지를 이걸 통해서 보여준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종양학, 이런 암, 이쪽 파이프라인이 이번 더욱더 강화될 것으로, 다각화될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는데 이걸 시장에서는 뭐 그대로 인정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세 번째 종목은 디스커버 파이낸셜입니다. 이 기업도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주가가 올랐는데요. 디스커버는 뭐 은행 업무, 뭐 신용카드도 발급하고 대출 업무, 각종 대출 업무를 뭐 그냥 신용대출, 학자금 대출, 뭐 담보대출, 개인대출 뭐 이런 거 다 하고 있고, 뭐 예금, 연금 뭐 이런 업무도 하고 있고, 그리고 결제 서비스 또 네, 제공하는 그런 회사인데 학자금 대출 사업 부문을 매각하겠다, 그걸 지금 현재 검토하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그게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내년 이월 일일부터는 요 학자금 대출 신청도 이제 받지 않겠다. 지금 뭐 대출을 받았거나 뭐, 뭐 이런 사람들은 계속 요 서비스가 유지가 될 건데 이제 신규로 우리 받지 않고 요 사업을 이제 매각할 것이다라고 했는데요. 현재 디스커버가 약 백억 달러 규모의 학자금 대출 잔고를 보유하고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작지 않은 건데 요거를 매각을 하는 건데 월가에서는 이 소식을 되게 호평을 했습니다. 한쪽에서는 디스커버가 지난 칠월에 뭐 규정 준수, 위험 관리, 뭐 기업 지배구조 관련해서 우리가 내부 검토를 해야 돼서 뭐 자사 이제 뭐 우리 자사주 매입을 이제 중단할 거야라고 했는데 요거 매각하면 자사주 매입 재개할 거고 그 매각한 돈에 뭐 얼마만 자사주를 매입을 해도 아 이거 되게 좋아. 뭐 약간 뭐 이런 식의 평가를 했어요. 그리고 앞으로 디스커버가 어떤 규정을 감독 당국의 규정을 준수하는 데 있어서도 내부 규정을 준수하는 데 있어서도 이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될 거다라고 했는데 어, 이게 뭐 몇 년 전 얘기지만 아마 디스커버가 이런 뭐 학자금 대출이나 이런 부채를 추심하는 과정에서 그런 규정을 아마 지키지 않으면서 약간 벌금을 받은 뭐 이런 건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그런 점에 있어서도 어, 나쁘지 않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 뭐 또 다른 의견은 비즈니스가 단순화되고 오히려 핵심 역량에 더욱더 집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학자금 대출 매각하는 거 이거 괜찮은 선택이다라는 평가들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오늘 주가도 이렇게 올랐다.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